아멘. 천국 백성의 헌장이 지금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이에요. 천국 백성은 천국 백성다운 삶이 있습니다. 천국 백성은 천국 백성의 가치가 있어요. 가치가 이렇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염려하는 그것을 염려하는 게 아니고 하늘나라 백성은 하늘나라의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보니까 염려라는 말이 계속 나오죠. 염려, 근심은, 염려, 근심은 마음이 나눠져서 그래요. 마음이 두 가지, 갈까 말까 할까 말까 그러니까 걱정이 염려가 되지. 그냥 딱 하시면 돼. 그냥 하면 돼. 새벽기도 갈까 말까 그러니까 걱정이 생기는 거지. 그냥 나오시면 돼. 그 염려의 수준이 그 사람의 수준이에요. 애기들이 염려하는 거하고 엄마 아빠가 염려하는 수준이 다릅니다. 이게. 세상 백성들은 다 먹고 마시는 거 염려해요. 이게. 하늘나라 백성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쁘시게 할까? 하나님 뭘 좋아할까? 수준의 차이예요. 잘 생각해봐요. 내가 뭘 염려하지? 당신 세상 백성이에요. 염려의 수준이 그 사람 수준이에요. 우리는 하늘나라 백성입니다. 적어도 하늘나라 백성이에요. 근데 어제 아침 말씀과 연결을 해서 보셔야 돼요. 어제 아침 말씀과 읽어봐요. 다시 한번 이십사 절, 이십사 절 같이 읽어봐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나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그랬어요. 재물과 하나님이 동등하니까 걱정이 생기지, 이건 비교도 안 되는 거예요. 재물은 하나님 주셔서 그냥 누리게 하는 거예요. 누리게. 근데 돈이 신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보세요. 오늘 말씀 이십오 절 같이 읽어봐요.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그랬어요. 여러분 건강하니까 입는 거 걱정하지. 건강하니까 먹을 거 염려하지. 병원에 떨렁 누워봐요. 옷이 필요 없어요. 병원에 주는 옷을 입어야 돼요. 먹는 거요? 의사가 당신 금식이요. 그럼 아무도 못 먹어요. 건강하고 살아있으니까 뭘, 뭘 걱정하지. 이 두 마음이 나눠, 마음이 나눠졌다는 게 막 하나님도 섬기고, 하, 돈이 신이 돼버려가지고 돈이 있어요. 아니, 돈은 하나님 주세요. 딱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면 걱정 끝입니다.
그리고 염려하는 것 가운데 대부분은 일어나지 않을 일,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염려한다고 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일을 걱정해요? 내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니에요. 오늘 여기만이 내 시간이에요. 근데 내일 일을 걱정해. 물론 뭐 미래를 계획해야지. 그런데 주셔야지. 오늘 밤 불러가면 그 누구 것이 되겠어요? 어리석은 부자 얘기를 하지요. 야, 가을에 농사를 짓고 가을에 수출을 수확을 하는데 너무 많은 수확이 났어. 기존 창고를 보니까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럼 나눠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막 이렇게. 근데 다 창고 헐어버리고 거기다 막 크게 새 창고를 짓고 가득 채워놨어요. 야, 내 영혼은 이제 먹을 것이 많고 걱정 끝. 하나님 말씀하네요. 이 바보야. 오늘 밤 내 영혼 불러가면 누구 것이 되겠어. 그렇게 살지 말어. 오늘 여기가 중요해. 공부 안 하는 친구들 걱정하지요. 일 안 하는 사람 걱정하는 거예요. 취직 문제요. 일자리 생기면 가면 됩니다. 이렇게. 하, 일 적게 하고 돈 많이 주는 데 없는가? 그런 데는 없어요. 일자리가 많은데 일을 안 하니까 외국인들이 와서 해요. 외국인들이. 왜 당신 하면 안 돼, 그것이? 가서 일하시다가 올라가시면 돼. 그냥 첫 번부터 막 배가 부르려고 이렇게. 고민이 많어. 막 가야 되는 말이야. 그냥 가시라니까. 가서 일하시면 돈이 생겨요. 이런 건강이 있는데 일하시면 먹을 거 생깁니다. 일 안 하니까 걱정이 생기지. 뭘 먹나 걱정이, 가서 일하시면 된다니까. 그래서 잘 보셔야 돼. 세상 사람들은, 세상 백성들은 걱정거리가 염려거리가 그거에 먹는 거 입는 거 매일 먹고 사는 거 이렇게 막. 얼마나 큰 집에 사나, 얼마나 좋은 거 먹나. 뱃속에 들어가면 또 그, 그건데 그게 또 수준이래. 아, 삶의 수준이 강남에 살고, 그거는 당신의 생각이고 하나님 볼 때는 기억나시잖아요. 부자와 나사로 그렇게 먹는 거에 걱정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 이름도 기억을 안 해. 하나님 이름도 기억 안 하면 지옥 갑니다. 비록 그렇게 많이 안 가졌지만 딱 생각 속에 새벽을 깨우고 오늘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기쁨이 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그런 삶을 살면 하나님이 더하십니다. 읽어봐요. 삼십삼 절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먹고 입고 마시는 내가 책임져 주지. 네 생각이 하나님께 있는데, 하나님 자녀인데 잘 생각해봐요. 우리 아들, 딸이 뭐 그렇게 먹는 걱정하겠어요?
우리 손주놈들이 먹는 거 걱정하겠어요? 걱정 안 하지. 가장 더 좋은 거 주려고 아버지가 엄마가 생각하지요. 할아버지는 나도 생각하지. 근데 왜 그걸 왜 걱정하는 거예요? 손주놈이 턱을 앉아갖고 뭐 먹고 사나? 아이고, 취업하고 해야지. 취업하고 해야지. 유치원이나 잘 가라 이놈아. 뛰어놀고 잘해라. 그럼 네가 할 일이요. 아, 그게 우리가 할 일 아닌가요? 오늘 잘 보셔야 돼. 우리가 아직 땅에 그냥 발붙이고 살아간다고 땅의 것 염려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비록 땅에 발붙이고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이미 천국에 앉아있는 거 아닌가요? 우리는? 천국 백성다운 삶을 살아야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지. 내 백성이야. 내가 네 이름을 기억하지. 너는 교회는 왔다 갔다 하는데 머릿속에 맨날 먹고 있고 마시고 어느 찻집이 좋은지 어느 식당이 좋은지 그거밖에 없더라. 아니, 네 머릿속엔 내가 없어. 나도 너를 기억하잖아. 잘 보셔야 돼요. 염려한다고 키가 더 커지는 거 봤어요? 우리 자식이 키가 안 크는데 막 저만한 거 어떡하지? 아, 밥을 많이 잡, 먹게 해요. 밥을 많이 먹으면 키가 크지. 앉아가지고 어떻게 키가 크나 백날 고민하고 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잘 보시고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십시다. 이십오 절이죠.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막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오늘도 생명이 있음에 감사하십시다. 잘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걸어다닐 수 있음에 감사하셔야 돼요. 여러분 병원 가보세요. 얼마나 환자들이 있는지. 큰 병원은 입원도 못해. 병실이 없어서. 야, 건강 주시면 감사해야지. 이 건강 주니까 또 맨날 뭘 먹을까 막 뭐 더 좋은 거 더 많은 거 없나 걱정하지 말라니까요. 읽어봐요. 이십육 절이요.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빨간 줄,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니 새들도 걱정이 없는데 그냥 막 노래하고 사는데, 아니 공중 나는 새를 좀 보라니까. 하늘 아버지가 먹이 입힌데 하물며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들을 책임 안 지시겠어요? 안 쳐다보니까, 하나님 신뢰를 안 하니까, 내가 다 걱정하니까 하나님도 가만히 계시지. 하나님을 신뢰해봐요. 아버지, 가방이 떨어졌어요. 아, 용돈이 필요해요. 그럼 안 주는 아버지가 누가 있겠어? 아, 등록금을 내야 되는데 빚을 내서 해주겠지. 네가 알아서 이놈아. 이런 부모가 어디 있겠냐고요. 또 읽어봐요. 이십칠 절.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냐? 쓸데없는 걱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밤새 고민해봐요. 키가 너무 작아요. 막 백구십 되게 해주세요. 절대 그렇게 자라지 않아요.
쓸데없는 걱정을 너무 많이 한다는 거예요. 일어나지도 않을 일, 걱정을 되지도 않는 일 갖고 걱정을 너무너무 많이 해요. 그 시간에 밥을 잘 먹고 가서 운동하셔. 키가 부쩍부쩍 크지요. 읽어봐요. 이십팔 절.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빨간 줄. 생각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은 생각이 뭐 있습니다. 생각이 무엇이지요? 어디를 바라보지요? 아, 공중나는 새를 바라보라니까. 들의 핀 백합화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써있지요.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냐. 들의 백합화가 막 의복 만들려고 애썼어요? 그렇게 한 적 한 번도 없어. 읽어봐요. 이십구 절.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이 못했느니라 그랬어요. 솔로몬이 최고의 부귀 영화를 누린 왕이에요. 그 화려한 궁궐에서 다 금이야, 그리 다 금이야. 이렇게 막 상하 침대에 눕고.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네요. 솔로몬이 입은 그 모든 영광으로도 이거 하나도 못해. 사람이 만든 것과 하나님 만드신 거는 수준 차이가 나는 거예요. 바벨탑을 쌓았어요. 야, 우리의 이름을 내고 이제 다시 터짐을 면하고 막 한 꼭대기 쌓아 올라가는데 하나님 딱 보시고 뭐 하는 것들이지? 뭐 하는 것들이야? 아이고, 저 탑을 높이 쌓아가지고 자기들 이름 내겠다네요. 하나님이 언어를 흐트러버리니까 한순간에 끝나네요. 다 우주 비행선을 쌓아 올리고 뭐 에이아이를 만들어가지고 이제는 뭐 생명 게놈 지도를 만들고 생명을 어떻게 한다고요. 아이고, 툭 건드리면 다 죽어. 다 죽어요. 우리는 참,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그분이 하시면 되는, 그분이 하시면. 그러니까 그분에게 맡겨야지. 자, 읽어봐 써 있네요. 삼십 절이죠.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빨간 줄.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 믿지 않, 맨날 두마하며 돈 걱정을 혼자 다 해. 이렇게 막. 그리고 또 막 덜덜 떨어 이렇게 막. 아니, 하나님 거라니까, 하나님 거라니까. 여러분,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가던 열두 명 보셨지요? 열두 명이 가서 막 가나안 땅을 탐지해보니까 그 땅을 주실 이제 들어가 살게 될 그 땅을 가서 보고 오라는 거예요. 막 산지인지 평지인지 누가 살고 있는지. 한 곳에 가니까, 헤브론에 가니까 키가 큰 거인들이 살아요. 키가 막 이 미터, 삼 미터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땅을 이미 준 땅인데 열 명의 정탐꾼들이 아, 우린 틀렸어. 우린 틀렸어. 우린 메뚜기 같아. 우린 못 들어가.
그냥 입에 여는 말이 못 들어간다는 거, 틀렸다는 거. 와가지고 막 선동해, 선동해. 막, 아, 여러분, 가보니까 키가 큰 거인들이 있어 그림의 떡입니다. 그때 여호수아 갈렙이 옷을 찢어가면서 말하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린 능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누가 들어갔어요? 여호수아 갈렙만 들어갔어요. 믿음이 적다는 거 하나님께서 왜 세상을 염려하는 거예요? 다 하나님께서 만드는 건데 이렇게 우리를 주려고. 어제 말씀 보셨지요? 내가 이 백성을 창조했는데 나를 찬송하도록 지었다는 거예요. 그 눈 뜨면 와서 예배 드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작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나를 지으신 목적이야. 오늘도 앉아가지고 맨날 뭐 먹을까 입을까 더 좋은 집, 더 큰 집. 하나님 기억도 안 하세요. 너는 세상에서 엄청 매일같이 호화로이 연락하고 막 누리고 먹고 사지만 나는 너를 기억이 없어. 내가 너를 보내는데 난 너 기억도 안 나. 지옥에 지옥. 오늘 그 얘기잖아요. 믿음이 없다는, 믿음이 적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에 대한 믿음만 있으면 걱정이 없이 떠나가지요. 그지요? 아버지에 대한 믿음만 있으면은 자식은 걱정할 게 없어. 내가 이렇게 해도 우리 아버지는 나에게 좋은 옷 사줄 것이고, 아, 신뢰가 가는데 뭐 걱정이 되겠어요. 우리 아버지는 틀렸어. 내가, 내가. 그러니까 이 아들은 고민이 많은 거예요. 이렇게. 자, 오늘 염려하는 수준이 뭐냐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오늘 내가 뭘 염려하지요? 내일 염려하세요? 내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니에요. 돈 버는 문제예요. 돈 벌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요. 신명기 팔 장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재물을 얻게 하심으로 부자가 되는 거지 내가 뛰어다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물론 뛰어다니셔야 돼. 열심히 살으셔야 돼. 근데 열심히 뛰어다닌다고 다 돈 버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벌게 하셔야 됩니다. 이 수준을 잘 하셔야 돼. 세상 수준 살지 말아요. 적어도 하나님 백성들인데. 읽어봐요. 삼십일 절. 그러므로 염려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빨간 줄. 하나님 백성 아닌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지. 교회 다니는 사람이 하나님인 사람이 맨날 먹을 거 걱정해. 맨날 어떻게 더 큰 집으로 이사가나. 아니, 하나님 때가 되면 다 옮겨줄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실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이방인처럼 살지 말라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는 구역예배 드리면서 차원 높은 얘기를 해야지. 맨날 커피숍 어디 가니 너무 좋더라, 막 식당 뭐 좋더라, 그런 얘기 하지 말아요. 은혜 받은 얘기 하십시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말하셔야지. 적어도 한 주간 살면서 간증거리가 넘쳐나야지. 맨날 세상 얘기만 해, 세상 얘기만. 다시 한번 읽어봐요. 삼십이 절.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버지가 아시지, 아버지가. 그러므로 시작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빨간 줄. 삶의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옷도요. 옷 입으면 순서가 있어요. 이 겉옷부터 입으면 틀렸어. 속옷부터 입어야지.
그러니까 염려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염려를 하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오늘은 뭘로 하나님을 좋아하게 할까? 이런 염려의 수준이 다른 거지. 맨날 먹고 사는 세상 이방 고아처럼 그런 염려하지 말고 오늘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아, 안 나가던 새벽을 한번 깨워봐야지. 안 읽던 성경을 읽어봐야지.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삶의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맨날 자기밖에 없어. 자기밖에. 자기를 좀 힘들게 봐요. 용납이 안 되지. 말씀 마지막 때가 되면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고통한 때가 이를 것인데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이게 마지막 때 징조예요. 너무 이기주의요. 에고이스트. 자기밖에 없어. 이웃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 그 지옥 갈 사람들이요. 돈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해요. 아니 돈이 신이 돼버렸어. 당신은 교회 다니지만 세상 백성이요. 하나님 나라 아무 상관이 없어. 하나님 백성은 다시 한번 읽어봐요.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예. 제가 목회해보니까 가장 성전에 교회에 머물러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할까? 어떻게 하면 그럴까? 그냥 그리고 앉아 있었더니요. 삼십삼 년 앉아 있었잖아요. 하나님께 하셨어요. 제가 재주 부려서 된 게 아니에요. 제가 무슨 재주가 있겠어요. 내가 뭐 막 키가 크게 해요. 무슨 뭐 박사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맨날 엎드려 있었더니 하나님이 교회도 지어주고 막 이전도 시키고 막 또 이렇게 건물도 지어주고 또 사람들도 막 보내주잖아요. 내가 전도한 거예요. 하나님 보내셨잖아요. 보내셨잖아요. 내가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 일월 달에 새 가족이 한 번도 안 보이네요. 새 가족을 보내주세요. 근데 어저께 등록하는 거 보셨지요? 아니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 일하십니다. 읽어봐요. 삼십사 절. 그러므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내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내일을 누가 알 수 있겠어요? 오늘 밤에 죽는 사람도 많어. 오늘도 교통사고로 죽는 사람, 암으로 죽는 사람, 사고는 많아요. 우리는 그냥 이렇게 또 내일 눈 뜨니까 그냥 온 것 같아요. 아니라니까. 하나님 주셨다니까요. 눈 딱 뜨면 하나님 생명을 연장시키셨네요. 오늘 하나님 기쁨되게 하옵소서. 장례식 가서 제가 설교할 때 그렇게 말해요. 죽음은 잠든 것이에요. 잠자는 자들을 너무 슬퍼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분들은 좀 오랜 잠이 들었고 우리 몇 시간 자고 일어났어요. 잠자는 건 죽은 거라니까요. 아유, 어젯밤에 죽어 잤어요. 죽어 잤어요. 맞아요. 당신 죽었어. 하나님이 다시 생명을 주셨어요. 그럼 어떻게 살 것인가 하나님 앞에. 그 생각을 해야지. 오늘 밤 불러가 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뭐 많이 쌓아놓으면 뭐 할 거예요? 뭐 백억을 가지고 뭐 할 거예요? 오늘 밤 불러가면 끝이지. 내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니에요.
지나간 옛날 얘기 하지 말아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만이 나의 시간입니다. 오늘 여기서 기도하시고 오늘 여기서 힘써 일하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아이고, 일은 안 해. 기도는 안 하고 입으로만 맨날 입으로만 예배 드려야지. 성경 읽어야지. 그러지 마시고 와서 앉아 기도하시라니까. 오늘 여기밖에 시간이 없어요. 지나가면 끝이에요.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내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닙니다. 멋이지요? 자, 세상 사람인지 염려의 수준이 그 사람의 수준이요. 오늘도 먹을 거 염려하면 그건 세상 사람이에요. 하나님 백성이 아니에요. 하나님 백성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내가 뭘 하면 하나님 좋아할까? 오늘 여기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십시다. 일월의 마지막 주간이에요. 걸어보지 않았어요. 그러나 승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새도 먹이고 들풀도 입히는데 하물며 하나님 형 지음받은 너를 내가 책임지지 않겠어? 오늘 여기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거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거라. 아니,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영광 위에 하나님 쓰임받게 하옵소서. 내 사업장이 하나님 영광 이름이 나게 하옵소서. 가장 돈 많이 벌어가지고 놀러다니고 하지 말고 내 사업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높임 받으세요. 아, 우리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래야지. 맨날 자기밖에 몰라, 자기밖에 몰라. 그리고 또 그렇게 출세하면 저 국회의원들 보셨어요? 지들 먹고 사는 문제. 뭘 걱정이요? 돈 엄청 많이 주는데 맨날 돈 끌어모으고. 멋지게 사십시다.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십시다. 늘 의식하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 세상의 신분도, 아, 경찰은 경찰의 신분, 소방관은 소방관의 신분이 있어요. 의사는 의사의 수준이 있는 거예요. 우린 적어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데 좀 멋있게 살아야지. 맨날 세상 사람 염려하는 그거 염려하고 그냥 어디 가면 뭐 그러지 말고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좋아하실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마음에 들까? 그래서 받은 은혜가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새벽기도 하시다가 물떠온 하인만이라는 비밀을 아십시다. 새벽기도 하시다가 어제 보셨잖아요. 크, 야곱이 요셉이 그렇게 보고 싶어도 딱 예배 드려놨더니 먼 미래를 말씀하잖아요. 새벽에 나와 기도했더니 하나님 오늘 하루 꼴 다 말씀하시네. 걱정할 거 없어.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그 일은 이렇게 하면 돼. 아, 사인을 받으셔야지. 사인을 받으셔야지. 멋지게 살아요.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